나는 궁 안 쓰니까 걸어가야지. 왜 엘리들은 저기 립을 먹을까? 그것이 알고 싶다.
개 같은 엘리 소리가 들려가지고 먹었는데.
본능인가?
됐어.
난리도 난리도 아니구만.
그래도.
아이, 밀었냐? 밀었어?
맞았나?
맞았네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중앙이 더 좋구나. 이걸 궁 빠졌어, 병민이?
이걸 못 빠졌어.
빠졌어. 돌 소리.
어! 짜!
백업할 만한 스킬이 없지.
아!
돌 방인 것 같은데?
어? 방이라고? 야, 최소 1장, 최소 1장. 돌 최소 1장.
아이고.
아, 진짜. 계속 2대1 하니까 못 이기겠네.
야야야.
오늘 왜 이러냐?
<laughs> 다 따로 댕겨요, 지금. 아니, 아까도 그렇고, 제 뭐야, 이번 판도 그렇고, 애들이 존나 따로 다녀. 진짜 존나 따로 다녀. 일로 가자 하고 핑을 찍어도 절로 가 있어.
계속 이득 없는 한 <laughs> 싸움을 하고 있고 지금 미치겠네.
어.
또 저기 가지? <laughs> 리사.
아, 병민 죽어?
죽어.
맞아.
가자.
에이씨.
나한테 무조건 공갈기네.
그러게.
이걸 2장 1, 2장 1호 1타 1서.
뭔 개소리야, 우리 타워 천. 아, 지가 <laughs> 존나 어이없네 이 새끼 생각하니까. 내한도. 님 벽 장벽.
장벽 하나도 안 찍은 것 같다잉.
겁나 짧아. 아, 미친.
잠깐만, 20인데 장벽을 하나도 안 찍었다. 쎄한데?
또 저기 가면 안 돼, 병민.
그치, 뭔가 올 줄 알았어.
미안도.
내 안도 소리 났는데.
오, 뭔데? 내 먼저 쏘는데?
로얄 가드를 믿으시나요? 그 로얄 가드는 도바도 같은 것이.
그대는 기적을 믿으시나요? <laughs> 방인데 왜 하나도 안 찍었지?
나감? 어?
뭐가 나가?
<laughs> 그러세요. 아잉.
야, 돌 개핀데, 돌 개핀데, 병민이 돌 여기 있어, 여기. 아, 도망갔다.
내 안도거든.
개피.
리사 공, 그렇지. 아이, 저게 없는데. 아, 돌 개 같은 새끼 진짜. 이씨. 다 거기서 밀어. 아.
그래서 비행 없으면 네가 그쪽에서 같이 저거 막아줘.
그리고 본.
깨고 나오지. 쟤 원캐밖에 없는데.
트로퍼 잡다. 이걸 근처. 여기. 아, 아까워. 아, 딱 쓰는데 딱 내한도 떨어졌네. 아, 저 개 같은 새끼.
한 놈만 가면 되는데.
가자. 아, 씨. 어? 아, 조금만 더 빨리 썼으면. 그대로, 그대로.
어차피 멀리 던졌어야 돼.
네.
구르기 빠지려면 빠지면 기다렸었는데.
근데 구르기를 한참 내 거 쓰고 난 뒤에 하는데 비행을 일부러 던졌는데. 근데 그게 그 새끼가 옆으로 그 삐꾸가 났어. 리사 그거 공 맞으면서 옆으로 삐꾸 났어.
왜?
야, 좌측. 한 명만 가봐.
나 왔어. 안쪽에 잠깐만, 내가 네 뒤에 갈게.
아니, 좌측, 좌측, 좌측.
어?
좌측, 4번.
좌측?
한글 안 쳐줘요. <laughs>
와! 생각해보면 나 금캐도 아닌데 왜 내가 갔지?
아니, 좌측 통로로 가달라 했는데 왜 우측으로 가?
여기 갔잖아, 여기.
야, 돌 여기 있다. 아이.
혼자 박아야 되는데. 아, 근데 어차피 네가 저걸 막든 안 막든 깨지게 돼 있구나. 됐다. 타워의 도움을 받아.
캬.
됐다.
<laughs>
내한도. 야, 그건 도도한 척 하는 게 아니고 노망이 난 거잖아. <laughs>
위에 림 있다.
찾고 있는데.
존나.
오,
아이고 죽었다.
제가 잘못했나요?
버프 잘못 먹었나.
아.
버프. 와!
그럴 수도 있는 거지.
미친. <laughs> 미친 게 아이가, 씨발.
제가 잘못했나요?
왜?
공 썼잖아, 저거.
<laughs> 미씨.
미친년이 갑자기 날아올라오고. 주작인 줄. 대기랄.
뭐 한 명씩 없어지네. 배틀. 아 깜짝이야. <laughs> 이거 진짜 한 명씩 없어지네. <laughs>
아, 미친 거 아이가, 씨발, 이거.
이 씨발 이거 무슨 이거 그거요? 데스티네이션이요?
내가 돈이 없어서 엑셀 먹기를 자제했는데 지불할 놈들.
엑셀 안 먹으니까 깝치는 애들이 너무 많다.
근데 지금 먹어도 지고 안 먹어도 질걸. <laughs>
좌측에 웨슬리.
리사가 하는 게 없네. 박스 위에 올라가면 안 보이지?
왜 안 보여? 보이지? 제일 잘 보이지?
맵에서는. 또 시작했다. 배틀 로얄 또 시작했다. 아 데스티네이션.
한 명도 없네. 아! 아!
뭐해? <laughs>
야, 지금 급해가 언덕 판정.
없고. 미안도.
야, 이렇게 또!
아, 왜 이렇게 멀어, 거리.
야, 지금 초맥인가 보다. 존나 길다.
목걸이만 해도 더 많이 나와.
아, 이거 돌 각인데?
이거 데뷔하러 간다, 내가.
어?
어?
또 1억 있어. 공에 누구 죽었다. 도일, 도일.
되네?
돌 번지, 돌 번지.
아, 잠시만.
빠지는 거지.
어.
이제 빠져야 돼.
와, 옆에서 맞았어.
다시는 이글을 무시하지 마라. <laughs>
일부러 전진했는데.
아, 내 한타다.
어차피 그때 더 뒤로 빠졌어도 맞았을걸?
맥시모 무시하네. 맥시모 터트리면 3,000은 기본인데.
탱커도 일단 맞으면 2000, 3000인데요. 3000까지 내발지 모르겠는데 2500까지 나오지 않냐?
거의 그지 나와.
맥시모 0 따라 봤음.
극공들은 한 4,000, 5,000 이래 나와.
죽었다.
이거는 막아야지.
안에 들어오면 막겠다. 실컷 막을게.
아, 자꾸 화면.
너 바탕화면에, 아, 너 창모드 했어?
아니?
창모드 해. 창모드가 좀 낫지. 병민아, 나 한 번만. 아, 죽었다. 뭐 괜찮아. 아유. 첫판이니까 병민이 끼고. 아유.
아, 자꾸 딱딱하게 끊겨.
아오. 아오.